맞는데.
오케이.
아니.
잘하네. 오, 역시 정환이.
와, 멋있다. 원래인데? 아, 정환아.
오케이.
낙지 같아.
밸런스 타이밍 봐라.
그니까. 안 그냐?
맞아요.
야, 오징어가 발가락 이렇게 끼는 것 같아. 오징어가 막 발가락 끼는 것 같아.
네.
그냥 손목으로 던져도 돼, 딱. 그냥 이렇게 던지는 거. 딱 쟤한테 그냥 보내. 막 이렇게 던져.
힘이 없어.
그냥.
누가?
정환.
손목에 힘이 없어.
산낙지 같아. 근데 낙지가 춤추는 것 같아, 진짜. 딱 쟤한테 던져. 손목으로. 아, 뭐라 표현을 못하겠어.
500원.
이쪽으로 손가락, 손끝으로, 손가락.
에이.
지금 좀 낫지?
너무 나. 나 아까 했잖아. 어디지? 나 500원.
진짜, 아, 진짜 그건 이상해.
나.
이렇게
Alright.
채도
오. 하이.
손끝으로. 아,
오케이.
아,
Alright.
뭐지?
오케이.
해서 탁.
좋아.
그렇지.
뭔가 손바닥이 내가 봤을 때는 보는 관점에서는
그냥 볼이 여기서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던지는 거야.
이렇게 가면 손바닥이 보여.
<laughs> 진짜
그러니까 보면은 이렇게 들어온 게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이게 보여.
맞아, 맞아.
이 손바닥이.
서클 던지는 것 같아. 진짜 서클.
정환이 그래서 코치님이 손끝 많이 쓰라고 한 거야. 채라고, 채라고.
진짜.
진짜.
아, 그냥 이렇게 던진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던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던져 이렇게 보여. 이 손바닥이 이렇게 보여.
서클 던지는 것 같아. 서클.
아직도 코치님 쿠스를 못 찾았어? 시합 때 봐봐, 잠깐. 타임. 시합 때.
야구라는 스포츠는 뭐냐? 항상 변한다. 상황이 변한다고. 공을 1루에 던졌는데 빠지고 아니면 여기다 떨어지면 주자가 가다가 멈췄다가 뭐 거기서 넘기면 뭐 3루 중계 플레이 해야 되고 상황이 계속 바뀐단 말이야. 그러면 야구장에서 저 뒤통수 보이면 되겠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거 할 때도 봐봐. 봐봐, 이 적응이 안 됐잖아. 항상 코치님은 항상 그런 거를 추구하니까 이게 딱 정신을 단디 받고 있어야 되는 거야.
네.
알았어?
네.
자세 좋잖아 지금 둘 다. 그래, 적응하란 말이야. 오케이. Alright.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부드럽게. 부드럽게 조금만. 그래, 좋아. 어디로 잡냐 지금. 오케이, 좋아. 그 높이 그대로 올라오지 말고 등 돌려도 돼. 앞다리가 안 돌아가냐. 그래, 돌아가라고. 그렇지. 한 발 쫓아간다.
네.
시합 때 포핸드 같은 거 강한 타구 숏바운드 오면은 이렇게 한 발 쫓아가면서 잡고 나서 그 다음에 스텝을 갖고 던지는 거야. 알았지? 네. 자, 한 발만 가, 쫓아서. 그러니까 그 방향으로 가야 돼. 그렇지. 대신에 높게 가면 안 돼. 코치 봐봐. 그 높이 그대로 그대로 쫙 올라. 잡고 나서 이렇게 올라오면 안 된다고. 그 높이 그대로. 올라왔냐 안 올라왔냐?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대잖아.
올랐어요.
봐봐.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그래, 그래. 야. 일부러 그렇게 자빠지더라고 그러면. 그래, 그래, 그래. 약간 느낌을 그렇게. 와, 그러니까 잡기만 해, 잡기만. 그렇지. 던지는 거 안 해도 돼. 돌지 말고 저기다 준다. 오케이, good.
아, 어지러워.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아, 야, 너 점점 위로 올라온다, 너. 위로 올라와. 아, 야.
더해, 더해, 더해!
오케이.
어지러워.
넌 이거 왜 들고 있어? 그렇지. 오케이. 알았어. 이럴 줄 알았는데 왜 그러고 있냐? 어? 이제 알 때 됐는데, 민이는. 그치? 이렇게 가르치면서도 이렇게 딱 하고 있다, 지금. 어?
네.
오케이. 오케이. 골반하고 같이. 그렇지, 그렇게. 오케이, 뭘. 오, 누가 나오라 그랬어. 다시 해. 나오지 말고 그거 좀 이따 할 거야. 오케이, 뭐. 오케이, 빨리 준비를 해. 빨리 해야 나오지, 그렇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 코치 미안. 오케이. 낮게, 낮게. 낮은 높이 그대로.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계속 한다. 오케이, good. 오케이. 아, 더, 더, 더. 아, 더 가야 되는데. 애 죽는다, 애 죽어. 야, 민이 긴장하나? 아니, 아니. <laughs> 오케이, 그렇게 나와야지, 앞으로. 오케이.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다. 그렇지, 그렇게. 오케이. 앞으로 자꾸 오네, 민이가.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 나. 나 이렇게 걸려. 오케이. 아, 코치님 힘들어 죽겠다. 아이고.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야, 코치님 좀 폈잖아. 너 그 난이도를 그렇게 높이면은 정신 없냐? 아, 이게 힘들면 안 돼. 이거 힘들다 하잖아. 지금 딱 세개 나가 잡았는데 한번 잡아. 네, 들어가 나온다. 좋아. 아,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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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왜? 너 할 시간이 없어. 오케이. 좋아. 뒷땅을 틀려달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그렇게. 너무 부다치지 말고. 오케이, go. 아, 좋아. 야, 내가 온다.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요.
왔냐? 가, 빨리 가. 빨리 가.
나.
빨리 가. 가, 빨리. 야, 아직 빡. 아, 각오하고 왔냐? 얘네 같이. 진짜 죽을라 한다, 지금. 너 뭐하냐?
깜짝이야.
넌 뭐해?
먼저 하고 하는 거 아니었어?
너 뭐하냐고? 연결. 더 땡겨. 저, 여기 봐봐. 이렇게 땡기라고. 준비! 너 봐, 너 늦었어. 태진이 봐봐. 오른손도 확실히 눌러. 그래.
어, 잘못 잡았어.
아! 털지 말라니까? 털면 안 돼.
조금 더 당겨. 살짝. 그렇지. 그 높이. 글러브에 닿는 높이 그대로. 땅에서 맞으면 땅에 글러브가 땅 높이에 있어야 돼. 그냥 그대로. 그래. 살짝만 뒤로. 그래. 안에서 놀잖아 지금. 공이 계속. 봐, 해제 안 했잖아 내가.
아니! 내가 왜 계속 이러고 있었는데?
아, 허리 나갈 뻔했어. 와.
태진이 지금 딱 알고서 해제 안 하고.
아, 허리 나갈 뻔했어. 와.
야, 진짜.
어, 잘.
해제.